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만족할 줄 모르고 마음이 빈곤한 것은 먹을 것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마음의 양식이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말이 많은 사람은 안이 비어 있습니다. 내면이 꽉 찬 사람은 침묵합니다. 이대로 살면 나는 끝내 나 자신을 속이며 죽게 될 것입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소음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가슴 한복판에는 설명할 수 없는 부끄러움이 쌓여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는 삶이었습니다. 신문사에서 일하며 글을 썼고 사람들은 제 글을 읽었고 원고료도 들어왔습니다. 세상은 저를 지식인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저는 제 삶이 하나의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남의 고통을 글로 쓰면서 정작 제 삶은 전혀 바뀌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부조리를 비판하고 인간의 탐욕을 문장으로 해부하면서도 저는 여전히 도시 한가운데서 편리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말은 정의로웠지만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간극이 저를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안에서 하나의 질문이 멈추지 않고 울렸습니다. 너는 정말로 네가 쓴 말대로 살고 있는가? 저는 오래전부터 불교 서적을 읽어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유였지 실천은 아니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제 머릿속에만 머물렀고 삶의 방식으로 내려오지 못했습니다. 저는 점점 말이 많아지는 대신 삶은 가벼워지지 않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글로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살아야겠다고 설명하는 사람이 아니라 증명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그렇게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선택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출가를 결심했다고 말하면 사람들은 대단한 결단처럼 말하지만 제게 그것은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장 두려운 선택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으며 오직 제 삶 하나로만 서야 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저는 알았습니다. 이 길을 가지 않으면 저는 평생 제 글을 믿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나는 이제 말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산에 들어온 첫날, 저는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물건이 아니라 습관이었습니다. 생각의 버릇, 비교하는 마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망. 그것들은 도시보다 산속에서 더 또렷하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세상과 거리를 두면 마음이 고요해질 거라 생각했지만 오히려 제 안의 소음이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저는 끊임없이 저 자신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도망칠 곳이 없었습니다. 말로 포장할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설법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가르침을 청해도 말을 아꼈습니다. 제 삶이 아직 말할 자격을 얻지 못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대신 하루를 어떻게 사는지를 더 엄격하게 들여다보았습니다. 밥을 먹는 태도, 물을 쓰는 방식, 한마디 말을 꺼내는 순간까지도 무소유는 결핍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과잉에서 벗어나는 일이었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된다는 단순한 진실을 저는 수십 년을 돌아서야 이해했습니다. 소유가 줄어들수록 마음은 가벼워졌고 가벼워진 마음은 타인의 고통에 더 민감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사느냐고. 그러나 제게 이 삶은 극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전의 삶이 비정상이었습니다. 필요 이상을 가지면서도 그것이 당연하다고 여겼던 삶 말입니다. 저는 점점 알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사찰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의 선택 하나하나 속에 있다는 것을. 수행은 특별한 자세가 아니라 매 순간 욕망을 알아차리는 일이었습니다. 말을 줄이자 제 삶이 저를 대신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PART 3. 사람들이 나를 찾기 시작했을 때 나는 더 숨어야 했습니다. 제가 유명해질 줄은 몰랐습니다. 다만 조용히 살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아이러니하게도 침묵하는 사람에게 더 큰 소리를 부여했습니다. 무소유라는 글이 알려지고 사람들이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을 때 저는 깊은 불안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제 말을 진리처럼 받아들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제가 가장 경계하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스승이 아니었고 여전히 수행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를 가르칠 위치에 서는 순간 제 삶은 다시 말보다 뒤로 밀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내려놓았습니다. 인터뷰를 피했고 강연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세상이 저를 소유하려 할수록 저는 더 비워야 했습니다. 명성마저도 하나의 소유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차갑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리두기였습니다. 제 마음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타인의 기대에 제 삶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가까이 오되, 의지하지 않게 존경하되, 따르지 않게. 저는 제 삶이 누군가의 기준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질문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저렇게까지 살아야 하는가라는 불편한 질문 말입니다. 그 질문이야말로 제가 세상에 남길 수 있는 유일한 가르침이라 생각했습니다. PART 4. 나는 끝까지 불편한 사람으로 남고 싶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빨라졌고 더 많이 가지라고 속삭였습니다. 성공과 소유가 동일시되는 시대에 무소유는 불편한 단어가 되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그 불편함 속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쉽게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가지느라, 더 비교하느라 정작 자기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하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저는 그 흐름의 반대편에 서 있기로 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끝까지. 저는 말년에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제 말이 소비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가르침이 콘텐츠가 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본질에서 멀어질 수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 대신 사라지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제 삶이 제 말보다 앞서기를 바랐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떠나고 싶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저는 부탁했습니다. 제 이름으로 상을 만들지 말아달라고, 제 말로 기념하지 말아달라고. 그것마저 소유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삶 전체가 수행이었기 때문에 죽음 또한 하나의 선택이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남기는 것이 많을수록 집착도 남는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바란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누군가 제 말을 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하루를 조금 덜 탐욕스럽게 살게 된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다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누군가에게 질문으로 남기를 바랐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